인베스팅닷컴 기준 거래량 상위에 오른 기업 알아보겠습니다. 중국 최대의 전자상거래 업체 바로 알리바바가 인베스팅닷컴 거래량 상위 기업에 올랐습니다.
알리바바 같은 경우는 지금 최근에 와서 평균 거래량이 1,100만 주에서 1,300만 주입니다. 5월 22일 경우 같은 경우는 5,200만 주가 거래가 되었습니다. 미국에 상장된 기업 중에서 이 정도 거래량이라면 상당히 거래량이 높은 종목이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시가총액이 6,822억 달러니까 엄청나죠.
이렇게 몸집이 큰 이렇게 회사인데 뭔가 이름을 들었을 때 친숙한 게 알리바바 40인의 도둑, 우리 어릴 때 들었던 동화 이름 때문에 더 익숙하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 정확히 어떤 회사인지 속속들이 좀 알려주시겠어요?
그 알리바바의 창립자가 잭 마윈이죠.
네.
잭 마윈이 그 창립하기 전에 그 미국의 샌프란시스코를 방문해서 이제 사명을 어떻게 할 것인지 상당히 고민을 했었습니다.
얼마나 고민했겠어요.
그래서 이제 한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다가 카페의 종업원한테 물어봤어요.
네.
알리바바를 아냐고. 그러니까 카페 종업원의 대답이 물론 영어로 하면 Open Sesame겠죠. 열려라 참깨라고 그 종업원이 이야기한 걸 듣고선 이제 길거리를 다니면서 이제 그 지나가는 그 사람들한테 알리바바에 대해서 물으니까 전부 다 똑같은 대답이에요. 열려라 참깨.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시키기 위해서, 중국계 기업인데 글로벌 기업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런 이름을 지은 거죠.
그러니까 알리바바는 계열사를 보게 되면은 먼저 그 중국의 그 중소기업들의 제품을 글로벌로 판매하는 전자상거래 그 쇼핑몰인 그 알리바바닷컴이 있고요. 반면에 또 개인들한테 물건을 파는 그 타오바오, 그리고 부유층을 대상으로 하는 온라인 백화점인 티몰, 이렇게 지금 여러 가지 그런 계열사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중국의 알리바바가 점유율이 굉장하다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잖아요. 근데 정확히 그 점유율이 어느 정도인 건지 좀 와닿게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그렇죠. 우선 그 알리바바 같은 경우는 아마존하고도 경쟁이 될 수 있죠. 아마존은 좀 글로벌 기업이라고 하면은 알리바바는 지금 현재 중국 내수시장 위주의 글로벌 기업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GMV라는 데이터가 있는데 그 데이터에 의하면은 알리바바가 1조 달러, 7조 530억 위안, 우리 돈으로 하면은 약 1240조 원이죠. 을 달성하면서 이 온라인 업계에서 새로운 역사를 쓰게 되었죠.
매출 실적이 어마어마하네요. 네.
그리고 이제 매출 구성을 보면 되게 그 재밌는 점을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알리바바 같은 경우는 온라인 그 전자상거래 매출 비중을 줄이면서 반대로 클라우드라든지 아니면 물류 쪽의 그 매출 지금 다변화를 하고 있는 것을 느끼고 있고요.
그리고 워낙 다방면으로 많은 그 사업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러한 그 사업 부분을 서로 통합해서 시너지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최근에 하고 있는 것이 알리바바 디지털 이코노미 전략을 써가지고 이러한 사업 부분을 융합하면서 그 매출과 그다음 영업이익을 증대하는 그런 전략을 지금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외신에서 알리바바 상장된 이런 이슈들이 되게 뜨겁게 달구고 있었던 것 같거든요.
알리바바의 많은 계열사 중에 아니면 그 자회사 중에 하나가 앤트라는 앤트금이라는 그 financial 그룹인데요.
네. 맞아요. 네네.
앤트가 7월 중순에 중국의 상하이하고 그다음에 홍콩에서 동시 상장할 것으로 지금 발표를 했는데요. 그 투자은행인 제프리스 같은 경우는 이 앤트그룹의 상장으로 인해 가지고 알리바바의 추가적인 주가 상승 가능성이 열려 있다. 그다음에 같은 그 월가의 투자은행인 번스타인 같은 경우도 약 2천억 달러를 넘어서 최대 2,100억 달러까지 valuation을 줄 수 있다라고 얘기했는데요. 보통 저희가 말하는 2천억 달러는 되게 의미 있는 숫자인데 왜 그러냐면은 미국에서 주요한 투자은행인 골드만삭스라든지 웰스파고의 그 valuation이 2천억이 안 되는 상태에서 이 앤트가 만약에 2천억을 넘는다라는 거는 되게 조금 그 valuation이 많이 주는 경우고, 이렇게 valuation이 높다 보면은 결국에는 알리바바의 매출과 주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쯤에서 국내 기업과도 좀 견줘볼 만한 데가 또 어디가 있을까요?
국내 기업 중에서 이름이 특이한 기업이 하나가 있는데요.
네.
다나와라고.
다나와.
예, 이게 어떤 얘기냐, 어떤 회사냐면은 가격을 갖다가 소비자들한테 가격 비교를 해주는, 좀 더 싸고 효율적인 물건을 살 수 있는 그런 정보를 알려주는 그 사이트거든요.
<laughs>
그래서 코로나19 수혜주로 좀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원래 이 회사는 모든 제품의 가격을 다 비교한 것이 아니라 PC라든지 가전제품만 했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얻은 그 노하우를 통해 가지고 이런 스포츠라든지 레저 쪽으로 이렇게 지금 사업 유형을 지금 넓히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알리바바의 리스크 요인으로 짚어볼 만한 부분 뭐가 있을까요?
워낙 시장 자체가 커지다 보니까 경쟁업체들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텐센트라든지 바이두 같은 회사들이 이 전자상거래에 진출함으로써 이 알리바바의 독주 체제에 좀 약간 훼손이 갈 수 있다라는 얘기가 지금 일부 나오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단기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미디어 부분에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 미디어 부분 투자가 단기적으로 효과를 거둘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실적을 거둘 수밖에 없고, 또 워낙 많은 그 자금을 투자하다 보니까 일부에서는 영업이익률 자체가 조금 어렵지 않을까, 즉 마진이 줄어들 수 있다라는 지금 그런 위험이 좀 있고요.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지금 최근에 미중 관계가 되게 안 좋거든요. 그리고 미국의 대선이 11월 3일이 있는데 얼마 안 남았거든요. 100일이 채 안 남았는데 그때까지 트럼프 대통령이 현재의 그 열세를 많이 하기 위해서 쓸 수 있는 카드가 많이 없는데, 그중에 대표적인 것이 결국에는 미국과 중국의 갈등을 고조시켜서 자기의 그 지지권을 조금, 지지력을 갖다 좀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알리바바 같은 기업들은 조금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향후 이런 성장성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 알리바바의 해외 직구 또는 글로벌 유통 매출 같은 경우는 전년 대비 24% 늘어나서 약 243억 2,300만 위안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아마존하고 똑같이 클라우드 사업에 많은 그 투자를 하고 있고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아마존에서도 클라우드 사업에서의 매출이나 수익은 상당히 좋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에서 클라우드 사업은 알리바바의 미래 성장에 대한 아주 큰 기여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보고 있습니다.
투자들에서 가장 좋게 보는 거는 뭐냐면은 알리바바의 자회사 중에서 알리 건강이라는 회사가 있거든요. 중국에서 온라인 유통, 약품 유통을 하는 담당을 하고 있는데요. 그 중국의 전자 그 온라인 약품 유통 시장에서 시장 점유율 지금 1위를 차지하고 있고, 특히 알리바바가 추가적으로 더 하고 있는 거는 어떤 거냐면은 이런 약품 유통 외에 온라인 진료라든지 이렇게 다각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성장 포텐셜이 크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방송 보시면서 알리바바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거나 투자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카카오톡 채널에서 필살기 해외 투자를 검색하신 후 친구 추가해주세요.